자, 3탄입니다.
물건들이 엔진을 조립한다네.
자, 문 잠궜죠?
근데 명철이는 조립을 못한대.
원격 시동.
현대자동차 공장에서.
스탠바이 됐구나.
그래서 아, 내 생각했던 내 차
Delay.
1,
그러면은 이거 미리 나왔나? 이 생각했거든.
2, 3.
아니네, 역시.
그런가 봐. 아니 근데 뭐 한 며칠 전에 이렇게 한 줄 알았더니 되게 촉박하게.
3.
그러네.
아, 안 되네. 아, 원격 시동은 안 되네.
나오자마자 바로 나가고 하더라고.
그럼
이거는
그래,
터치 주머니 넣고.
3일 만에 출고 받았다. 아, 3일 아니다. 이틀 만에.
만들어 놓은 것 같아.
이틀 만에
<laughs> 만들어 놓은 거를 했다 그래.
자, 이제 비닐 뜯는 거 해볼게요.
아니, 선정되었습니다.
비닐 뜯는 건 해볼게요.
시에서 연락 왔더라고. 선정됐다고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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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차를 10일 안에 빨리 사세요 이러길래.
아빠, 아빠? 나 이제 비닐 뜯을게요.
임마들. 뜯어.
자, 이제 한번 뜯어봅시다.
일반 했는데 다른 데는 화물차 실 때 그거 때문에 그러더라고.
깜짝이야.
그렇습니다. 내
이거, 오, 깜짝이야.
화물차 지가
화물차 내
이렇게.
폐차 시켜놨다가 그 조금을 다 빠졌다가
첫 번, 뜯을게요, 아빠. 뜯을게요. 뜯을게요.
보조금 받는다고.
아빠 뜯을게요.
아, 마음대로 해.
응.
차
자, 여기부터.
아니, 전기차 타야지. 근데 뒤에 차 살라고 보니까 그 기한이 지났대.
와우.
안 그랬으면 500을 더 얹어서 받는데 500을 못 받았어.
아빠, 쓰레기.
2,300.
응?
자, 이제 뒷자리.
총 2,300.
응? 맞다.
근데 그게 만약 보조금 받았으면은 1,800이면 샀는데
1,800이면 괜찮아.
응?
500을 못 받았다.
2,000 넘게 주고 이거.
포타주택 그거 했을 때 전기차 사면 500 더 해준다 했거든.
근데 이거는 많이 올린 편 아니지.
여기.
아니다, 지금 이게 이거보다 더 싼 모델을 팔고 있어.
또,
이거 나오고 지금 요번에 배터리 작은 걸로 해서 파워백 3 배터리 작은 걸로. 이거 고급형이다, 그나마 깡통인데도. 이거보다 더 깡통을
따, 땡겨.
그 뜯어? 진짜로.
응.
이거 뜯는 재미가 있지, 이거.
2,000원.